Ready.
안녕하세요. 아리아요가 지도자 헬리입니다. 오늘은 트리코나 아사나라고 하는 삼각 자세를 준비를 했어요. 이 동작은 좌우의 균형을 맞출 수도 있고 흉추의 회전력을 늘릴 수 있는 동작이에요. 먼저 서서 진행할게요. 구독, 좋아요. 두 발 매트 앞쪽으로 나와주시고 골반에 양손을 얹어봐요. 왼쪽 다리를 일 미터 뒤로 활짝 열어냅니다. 두 다리 뻗은 상태, 양팔 사이드로 크게 펼쳐 시선 오른손 끝. 자, 호흡 마시고 골반 왼쪽으로 밀어내고 내쉬면서 오른손 바닥 향해 내렸어요. 시선은 쭉 뻗어진 손끝을 향하실 거고요. 만약에 바닥에 손을 끝까지 내리기 어려우신 분들은 발목 잡거나 정강이 잡아주셔도 괜찮아요. 호흡 다섯 번 챙겨주시고, 자, 이번에 파리브리타 트리코나아사나 반대로 가볼게요. 왼손 바닥에 내리시는데 숙련자분들은 발날 바깥쪽, 초보자분들은 안쪽에 두셔서 밸런스를 조금 더 편안하게 맞춰볼게요. 오른팔은 옆으로 쭉 뻗어내 흉추가 회전할 수 있게 손끝 하늘로 밀어 올립니다. 왼쪽 골반은 앞으로 더 당겨내고 오른 골반은 뒤로 뻗어내고 뒤에 있는 왼발 매트를 꾹 한 번 더 눌러서 발 뜨지 않게 호흡 마찬가지 다섯 번 정도 머물러 주시고
구독, 좋아요.
자, 이제 왼쪽 다리 챙겨 오시고 그대로 올라와 골반을 짚고 이번에 반대쪽 오른쪽 다리 일 미터 뒤로 활짝 열어내요. 양팔 옆으로 뻗어서 시선 왼손 끝 마시고 골반 오른쪽 밀고 왼손을 바닥 향해서 끌어 낮출게요. 시선은 오른손 끝 멀리 바라보고 척추 꼬리뼈부터 시작해서 마디마디를 길게 쓰면서 정수리를 앞쪽으로 더 끝까지 밀어내볼게요. 자, 오른다리 뜨지 않게 바닥 한 번 더 밀어내고 파리브리타 트리코나 오른손이 내려가요. 발날 바깥쪽 혹은 안쪽 왼팔 하늘로 더 끌어올립니다. 시선 따라가 주시고 왼골반 더 뒤로 밀어내실게요. 호흡 다섯 번 마찬가지 챙겼다가 양손 매트 짚고 오른다리 당기고 그대로 일어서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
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잘 따라해보시고 건강한 하루, 시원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. 궁금한 점 있으시다면 저희 아리아요가 가까운 지점으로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우리는 내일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나마스테.